자, 봅시다. 이제 어제 한 거랑 똑같아. 오늘 할 거는. 자, y는 ax 제곱의 그래프가 있었는데 어제 내가 얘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가면 식이 어떻게 된다고? 뭐라고? x 마이너스 p를 어떻게 쓸까? 뭐 대신에 쓸까? 뭐 x 대신에. 그럼 y는 a의 x 마이너스 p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이거는 뭐 써야 돼? 그러면 아까 뭐라 했어? x 마이너스 p. 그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가면 뭐 써야 돼? y 마이너스 q. 근데 내가 q를 어떻게 쓰기로 했어? 넘겨서 쓰기로 했어. 그지? 자, 그럼 y는 ax 제곱에다가 여기 있는 마이너스 q를 넘기시면 플러스 q가 되었다. 맞나? 그럼 나는 이건 x축의 방향으로만 이동한 거고 얘는 y축의 방향으로만 이동한 건데 둘 다 동시에 이제 하는 거지, 오늘은. 자, 그러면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먼저 이동을 했어. 그러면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이 되겠지. 이 상태에서 y축의 방향으로 또 간다는 거지. 이해하니? 그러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q라고 쓸 텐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넘겨서 쓸 거야. 플러스 q. 되겠습니까? 오늘 할게 얘입니다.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갔다? 얼만큼 갔니? p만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간 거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원래는 영 콤마 영이었는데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가니까 다시 q만큼 가니까 이 점의 좌표가 뭐가 되겠니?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가 되겠니? X가 영이었어. 원래. 원래 영 콤마 영에서 시작했잖아. 여기서 시작하니까. 그죠? 오케이. x축의 방향으로 영에 있는 놈을 p만큼 가니까 p. 그 다음에 y좌표는 영에 있는 놈을 규량아 어디 보니? q만큼 가니까 p, q가 되겠더라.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는 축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그럼 좌우로 움직이는 것, 즉 x축으로 움직이는 것만 영향을 주니까 축의 방향?
X축의, 잠깐만, 방정식이라고 쓰고 X축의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게 영향을 주니까 축의 방정식은 X는 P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좌표 평면 위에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을 구하세요. 자, 그러면 얘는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갔니? Y축의 방향으로? 어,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 이 콤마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뭐가 되니? X는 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 맞니? 그래가지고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이상한데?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겠더라. 자, 그 다음에 얘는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Y축의 방향으로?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콤마 일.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뭐가 되니요? X는 일, 마이너스 이. 자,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니까 여기. 그리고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삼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의 좌표를 각각 구하세요. 그리고 이 그래프를 나타내는 이차 함수의 식도 구하세요. 자, 그러면 얘의 꼭지점의 좌표는 원래 영 콤마 영이었을 텐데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갔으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 되겠니? 일 콤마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뭐가 되겠니? X는 일. 자, 그리고 식도 구하라고 했는데 y는 오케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쓰고 x제곱을 쓰려고 보니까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갔어서 x 대신에 뭘 써라? x 마이너스 일을 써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마 삼만큼 갔으니까 y 플러스 삼이라고 썼을 텐데 플러스 삼이 넘어오면서 마이너스 삼이라고 되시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세요. 자, 우선 위로 볼록하니 아래로 볼록하니? 그러면 a가 영보다 작죠? A가 영보다 작아요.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를 보니까 얘가 p, 아니지. 봐봐, 여기 플러스 p라고 돼 있잖아. 그럼 내가 여기가 마이너스 p, q인 거 이해하심? 이해하심? 오케이. 그러면 원래 여기 마이너스가 기본이야. 오케이? 근데 플러스라고 되어 있으니까 부호 반대로 되어 있는 상태인 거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p가 영보다 지금 어때? 몇 사분면이야, 저 점이? 그럼 둘 다 영보다 커요. 그럼 마이너스 p가 영보다 커요. 이 상태야. 그러면 p는 영보다 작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q는 영보다 큽니다. 그죠? 이 상태. 자, 그러면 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 자, p는 영보다 작습니다. 그죠? 그럼 기울기 음수다. 그지? 그 다음에 에이큐 하면은 영보다 작고 크잖아. 그럼 이렇게 두 놈 곱하면은 y절편 음수입니다. 그죠? 그러면 기울기 음수의 y절편 음수니까는 여기 음수 부분 지나야 되고 내려가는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겠네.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일 사분면이 되겠죠. 몇 번까지 있어? 십육 번? 어. 자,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의 축의 방정식을 차례로 구한 것은, 자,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니? 뭐라고? 삼 콤마 오. 축의 방정식은 삼. 몇 번? 일 번.
그 다음에 다음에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면은 뭐가 된다. 자, 그러면 이 번 x, y는 삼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갔으니까 x 대신에 뭘 쓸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까지 달아주셔야 되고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갔으니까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일이라고 썼을 건데 그걸 넘겨오면서 플러스 일이 됐다. 맞나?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B는 일입니다. 그래서 B 마 A 하면은 삼 나오겠네. 자, 그 다음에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더니 다음 점을 지난답니다. 자, 삼 번 일단 평행이동부터 시킬게요. y는 마이너스 x 대신에 뭘 쓸까? x 플러스 삼. 그 다음에 y 대신에는 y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넘겨오면서 플러스 일 되겠죠. 자, 그랬더니 마이너스 일, a를 지난답니다. 지나는 점 알려줬으니까 뭐 해야 돼? 대입해야 돼. 자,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을 갖다 놓게 되면 이가 되고, 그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 이렇게 돼서 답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차 함수의 꼭지점이 직선 저기 위에 있을 때 양의 상수 p값을 구하세요. 자, 그러면 사 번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니? P 콤마 삼 피 제곱. 이 점이 여기 위에 있대. 그럼 뭐 해야 돼? 대입. 그러면 P, 삼 피 제곱은 사 피 플 사 이렇게 되고요. 넘겨오시면 삼 피 제곱은 마 사 피 플 사 마 사. 그러면 삼 피 이 피 이 마 사 떠야 되니까 마 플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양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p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뜨고요. 또는 p는 이라고 뜹니다. 자, 그러면 양의 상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안 되고 얘가 답이 되겠네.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자, 보자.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니? 마이너스 콤마 이. 맞습니까? 그 다음에 위로 볼록해요? 아래로 볼록해요? 위로 볼록해요. 그러면 아래로 볼록한 거 일단 다 지워. 이 상태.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콤마 이를 지나는 거는 삼 번이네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를 p, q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푸는 방법. 육 번. 원래, 원래 저거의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었어? 맨 처음에. 요 그래프. 얘 여기서 시작했잖아. 그럼 얘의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야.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야. 근데 얘를 마이너스 삼만큼 사만큼 이동하면 꼭지점의 좌표가 뭘로 바뀌겠니? 마이너스 육 콤마 사로 바뀌겠죠. 자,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 구했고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하면 끄면 끝이야. 이해해? 꼭지점만 이동시켜도 돼. 자, 그러면 p가 마육이니까 마육. 그 다음에 마이큐, 그럼 마팔. 그 다음에 풀육 이렇게 하라고 했네. 그러면 팔이죠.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저렇게 이동시키면 일 콤마 일을 지난다. A 값을 구하여라. 자, 칠 번. 원래는 y는 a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었는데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하니까 x 대신에 뭘 써라고 했어, 내가? x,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 맞나? 그러면 by y는 a의 x 마이너스 일이라고 쓴 거예요. 얘 대신에. 요만큼 대신에. 그럼 얘는 그대로 와야 돼, 나머지는. 이렇게 되셔야 돼. 이해하심? 오케이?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이동하니까 마이너스 사라고 썼을 텐데, 그지? 넘겨와서 플러스 사가 된 거야. 그러면 얘는 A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일, 일을 지나더래. 그럼 지나는 점 알려줬으니까 대입. 그러면 일은 여기 일 넣으면 a 플러스 사 이렇게 돼서 a는 마이너스 삼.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로 옳지 않은 것은 마이너스 이, 일단 꼭지점의 좌표부터 몇 콤마 몇? 일 콤마 일. 그러면 이 그래프를 일만큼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맞습니까? 맞아요. 축의 방정식 x는 일 맞습니까? 꼭지점의 좌표 일 콤마 일 맞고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어디로 볼록? 오케이, 맞아요. 그 다음에 얘의 그래프와 폭이 같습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냐고 물어보는 중입니다. 여기 절대값은 이, 여기 절대값도 이. 그럼 맞네요. 그 다음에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지는 그려보셔야 되는데 꼭지점의 좌표가 일, 일. 그 다음에 위로 볼록하대. 그러면 그리고 y절편을 찾아야 되는데 y절편은 뭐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맞나? 그럼 y절편 찾기 위해서는 x에 영을 넣어. 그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이해했나 이까지? 그럼 마이너스 일 여기를 지나야 돼. 그럼 요렇게 지나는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해하심? 그러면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가 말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아야 말이 되겠네요. 이해하심? 오케이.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아래와 같을 때 저거 구하래. 자, 그러면 팔 번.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를 압니까, 우리가? 몰라요. 그러면 y는 에이엑스 제곱이라고 써야 하는데, 근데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갔으니까 x 대신에 x 뭐라고 쓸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갔으니까 y 대신에 뭘 썼을 거야? y? 음, 근데 그걸 이렇게 넘겨오니까 마이너스 일 이 상태가 된 거야. 그러면 여기서 p는 이고 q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까지 찾을 수 있겠죠? 자, 근데 지나는 점 하나라 몇 콤마 몇?
몇 콤마 몇? 어? 그건 써먹었어, 여기다. 영 콤마 삼. 맞아요? 영 콤마 삼. 그럼 대입하십니다. 삼은 무엇이고 영 넣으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일 넘기시면 사는 사 에이 이렇게 될 거니까 A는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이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범위를 고르면, 자, 얘의 축의 방정식 뭡니까? x는 마이너스 삼. 위로 볼록하니 아래로 볼록하니? 위로 볼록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리고 여기가 얼마라고? x는 마이너스 삼. 근데 증가할 때, 어, 오른쪽으로 갈 때 y값도 증가. 아, 위로 올라가는 부분은? 오른쪽으로 갈 때 위로 올라가는 부분. 자, 이렇게 가는데 어떻게 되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그지? 여기까지만 올라가고 여기부터 다시 내려가니까 요쪽 물어보는 거네, 그지? 그럼 삼 마이너스 삼보다 어때라? 작아라. 답은 일 번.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A, B, Q의 부호는, 자, 보자. 일단 A는 아래로 볼록하니까 어때? 양수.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야? P, Q야. 그럼 여기가 P, Q라는 거네. 맞나? 그럼 P는 지금 어떤 상태? 영보다? P는 영보다 큰 상태. Q는 어떤 상태? 작은 상태. 아래쪽에 있으니까 사, 사분면. 자, 그러면 몇 번? 음, 오케이. 후슈.